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금, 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 한 방울 한 석류, 금 한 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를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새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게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사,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 주시니 우리도 왕같은 제사장답게 정말 하나님의 그 뜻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대세, 대제사장의 옷에 대하여 어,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대제사장의 옷은 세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속옷과 겉옷만 입고 다녔는데요. 어, 대제사장은 그 속옷과 겉옷 그 위에 에봇이라는 조끼 같은 것을 더 입었습니다. 그 에봇 위에 흉패를 이제 달, 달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어, 에봇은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아주 화려하게 짜 짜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입은 이제 겉옷은 청색으로만 만들게 하셨는데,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파랗게만 이제, 이제 염색해서 입게 했는데, 그런데 그 겉옷 아랫단에, 이제 아랫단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 수놓게 하셨습니다. 어, 석류는 이제 풍요로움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풍요로움, 어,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그 누리는 풍요로움을 상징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석류와 또 번갈아 가면서 금방울을 달게 했는데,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이렇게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아래쪽에 장식을 하게 했는데요. 아, 금방울은 이제 소리가 이제 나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것이 어, 이제 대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금방울의 소리가 났을 겁니다. 어, 그 대제사장은 지성소, 언약궤가 있는 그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만약에 대제사장이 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거나 아, 성결하지 못한 상태로 들어왔다가는 아, 그 자리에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죽게 되면 이제 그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겠죠. 그러면 어, 성소 쪽에 있었던 어, 제사장들이 어, 발에 묶여 있는 그 밧줄로 그 대제사장을 이제 이렇게 끌어내서 이렇게 장사를 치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까지 했는데요. 그러니까 금방울은 다른 제사장들에게는 아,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지금 잘 제사를 치르고 있구나, 잘 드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들을 수 있는 역할을 했을 텐데요. 근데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이 입고 성소에 들어갈 때나 나올 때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들려야 죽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리도 그 죽지 않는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방울 소리가 결국은 성결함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복장을 잘, 대제사장의 복장을 잘 갖추고 왔는지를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이것이 성결함에 또 복장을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잘 갖추었는지를 보여드리는 그런 모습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성결하게 나아갈 때, 늘 하나님 안에서 성결하게 이 땅을 거룩하게 살아갈 때, 그것이 그 석류와 하나씩 금방울이 번갈아 가면서 있다는 것은 그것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풍요로움이 있다. 하나님의 풍요로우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풍요로움의 은혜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장치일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풍요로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고자 새겨놓은 그 석류처럼 또 우리가 금방울의 그 모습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겉옷 안쪽에 이제 속옷을 입는데요. 뭐 속옷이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속옷이 아니라 제일 안쪽에 입는 이제 통으로 짠 원피스 같은 옷입니다.
아, 베실로 짠 흰색 옷인데요. 아, 그 속옷은 대제사장뿐만 아니라 다른 제사장들은 그 속옷만 입고 하얀색 옷만 입고 아, 이제 머리에 관만 쓰고 아, 제사를 집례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사십삼 절에 보면 또 아, 이제 죽지 않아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시는데요. 그 옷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을 것이다. 속옷 안에 또 속바지도 입게 했는데, 만약에 우리가 뭐 제단에 올라간다든지 이럴 때 이제 하체가 드러나지 않도록 바지까지 입게 했는데요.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지는 입지 않고 그냥 속옷만 입었습니다. 아, 그러니 어, 이 속옷까지 잘 갖추어서 속바지까지 잘 갖추어 입어서 어, 이제 죽지 않도록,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도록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를 짊어진다라는 이 표현을 들으면 아마 예수님을 향해서 어린 양, 아, 어린 양, 우리의 죄, 아, 일, 모든 사람의 죄를 아, 지고 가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라고 말했던 그 말씀이 떠오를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게, 짊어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깨닫게 될 텐데요. 아, 우리도 아, 죽지 않고 영생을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죄인이지만 우리가 죽지 않은 이유, 그것은 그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는 이유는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가려주셨기 때문이다. 그 속바지와 속옷으로 그 하체를 가린 것처럼, 우리의 수치를 가린 것처럼 우리를 가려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이런 옷을 통해서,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의 죄를 덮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짊어지지 않고 죽지 않게 해주신 그 하나님을 또 기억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살고 있으니, 또 천국에서 또 영생도 예비해 주셨으니 또 그 은혜, 특별히 십자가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감사하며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풍요로움과 풍성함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주시기로 예비하신 모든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우리의 죄는 우리 스스로 성결하게 할 수 없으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죽지 않고 영생을 누리게, 누리고 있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도 드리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살아갈 때 성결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들, 어, 정말 지금은 잘 사는 것 같지만 어, 끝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대제사장의 옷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그 은혜로 덮여져야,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있어야 저들도 영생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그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제사장의 옷 그 자체도 그냥 화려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다 의미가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그 뜻이 있는 줄 압니다. 우리에게 주신 아, 정말 그냥 평범해 보이는 아, 파란색 아, 겉옷도 그 아래에 금방울을 달고 석류를 수놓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결할 때 부어주시는 풍성함이 있음을 늘 기억하고 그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아, 정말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의 속옷과 우리의 속바지로 인하여 우리의 수치를 가릴 때, 우리의 죄를 가릴 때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세상 죄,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신 예수님의 그 은혜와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영생을 얻었으니 그 은혜를 늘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 종말의 때에 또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그 능력과 은혜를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죽지 않도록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